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각, 각이 안 나온다. 아! 아, 젠장! 아, 젠장! 하나, 둘, 셋, 야! 야! 여기 해놓고, 여기 구슬을 던져요! 던지고, 고곡을 먹고 째자! 아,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아, 생각도 못했는데? 아, 생각도 못했는데? 아, 아, 잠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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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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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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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게임 못하는 남자 모모리TV.
안녕하세요. 게임 못하는 남자 모모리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림자 복도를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잠, 잠깐 짧게 설명을 하자고 하면, 이 그림자 복도라는 공포게임은 주인공이 어, 의문의 사당에 납치는 아니고 빠지게 되어서 그 사당의 귀신들을 물리치고 탈출하는 어, 호러 게임입니다. 여러가지 챕터가 있죠. 저번에 다 깼죠. 이번에 디-, 새로 추가된 디엘씨는 외연이라는 챕터가 추가가 됐는데, 이게 좀 미리 좀 봤어요. 미리 좀 봤는데 성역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 좀 더 복잡한 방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 귀신도 많이 나온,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했던, 이전에 했던 그림자 복도를 한 번씩 아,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러면 외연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 초보자 모드, 도전자 모드, 파괴자 모드, 고곡 챌린지가 있는데, 파괴자 모드는 이거 이제 살기 누님 나오는 건 다 아실 테고, 초보자는 너무 쉽고, 도전자 모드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간만에 해가지고, 아우, 스트리밍만 하고 영상은 올릴지 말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최근에 저 아케이지 영상만 계속 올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케이지 영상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 사실 공포게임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아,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네. 영상 끊기는 거 없죠? 저희가 뭐 그림자 복도는 하루 이틀 합니까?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벌써 이거 여기서는 없는데? 여기 방을 넘어가야 되는데? 아닌데?
괜히 겁을 줘, 겁을, 겁을 주고 있군. 여기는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귀신이 나온 곳이 아니라고. 저기 봐, 저기. 여기를 이 거울로 가야, 가야. 혹시 모르게 한번 가볼까요? 아, 저도 러시아어를 잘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안타깝다, 소통이 안 돼서. 역시 막혔습니다. 일단 큐키로 등록을 해놓고 조사하기. 그러니까 웬 방으로 워프를 했죠. 어, 나이스. 열쇠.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음. 열쇠나 이런 것들을, 아이템들을 모아서 여기 화면 우측 상단에 보면 저 곡옥 표시가 보이죠? 좀 채팅창에 가려서 안 보이긴 하지만 어, 영 다시 다섯 개라고 써있는 다섯 개의 곡옥을 모으면 이 곳에서 탈출할 수가 있는 겁니다. 간만에 하니까 조금 어지럽고 쫄리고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거의 이 방 옆에 있나 보다. 독곤이 울음소리가 아니야, 이쪽에 있나 보다. 화면이 지글지글해졌어요.
빛나는 사냥개님이 누가 울고 있는데 달래주시죠.
아니, 달래는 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계단이 있고, 어? 계단이. 아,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하느냐. 자, 불을 좀 꺼보자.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폭죽으로 얘를 유인을 할 수 있나? 폭죽, 폭죽이 두 개밖에 없는데? 이쪽에 던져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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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까이 던졌어. 너무 가까이 던졌어.
어, never expected of vitalism got on arcade playing this kind of horror game. 무슨 뜻일까요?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각, 각이 안 나온다. 아! 아, 젠장! 아, 젠장! 하나, 둘, 셋, 야! 야! 여기 해놓고, 여기 구슬을 던져요! 던지고, 구곡을 먹고 째서. 아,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아, 생각도 못했는데? 아, 생각도 못했는데? 아, 아, 잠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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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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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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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여기 어디지? 여기 뭐지? 어, 여기 뭐지? 어, 일단 숨어, 숨어요, 숨어. I'm hide. 불 끄고. Turn off the light. 아, 뭐, 보셨습니까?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곡옥 하나를 get했어요. 아, 깜짝이야. 아, 이것이 나의 실력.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갔죠? 갔죠? 갔어요. 여기는 꼭, 꼭 그 무슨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양궁, 어? 일로 가는 길이 있구나, 또. 문도 있고. 어, 맵이 좀 되게 그 원념이가 지나간 길을 한번 따라가 봅시다. 어, 너무 깜깜한데? 아, 음. 아, 물에 들어왔어. 어, 너무 어두워. 불을 안 켰나? 어, 불 켰는데? 밝기를 조금만 올릴게요. 아, 이거 너무 밝기가 이게 최대지. 반만 해놓읍시다. 갑시다. 일로 갔었나? 너무 밝으면 얘기해주세요. 아, 곤란하다. 아, 곤란하다. 에이! 걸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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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나이스. 이 경종 할아버지는 불을 끄면 저를 볼, 수, 볼 수가 없어요. 아, 깜짝이야. 일로, 일로 간다, 일로. 일로 간다. 귀신 너무 많구나, 기본적으로.
빛나는 사냥개님이 슬라임 곤란.
다시 오진, 않, 아이씨, 아까워. 다시 오진 않겠지? 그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 잠깐만 숨어 있다가 나갑시다. 오케이, 고. 고, 고, 고. 아, 신경 쓰여. 아이씨. 난 이 물 쪽은 좀 안만, 아닌 것 같아. 도망치기도 힘들고, 나갑시다. 일단, 나갑시다. 마이크 소리, 화면 소리, 화면 밝기 너무 거슬리거나 그런 부분 있으시면 말씀을 부탁드려요. 여기 어디, 나 어디로 들어왔냐? 아, 여기 나가는 길이구나. 아까 처음에 원념이를 피해 도망치다가 일로 들어왔지. 그래도 이렇게 지렁이한테 밟혀도 물려도 많이 딸, 피가 많이 딸진 않네요. 오, 서라. 너무 그 수로에서 시간을 많이 허비했어. 어야! 아, 깜짝이야. 아, 원념이다. 올라오나? 아이씨. 어우, 문이 되게 많네. 아니, 문을 여니 또 문이? 없어, 없어. 여긴 막힌 방인가봐요. 숨는 용도로 써야겠다. 오, nice. Shelter. Nice. 카메라. 혹시 모-, 모르니까 딱 숨었다가.
기본적으로 아이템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파밍을 많이 해야 되고, 그 파밍한 아이템을 기반으로 해서 탈출을 할 수 있게 해야 해요. 뭐 어느 게임이나 다 똑같죠. 저것도 분명히 날벌레일 거야. 나를 때리는 날벌레. 다 막혔네. 일단 이 맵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막연히 너무 엄청 크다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발소리를 안 내는 게 좋은 게, 발소리에 민감한 귀신들도 있고 불빛에 민감한 귀신들이 있어요. 어머? 여기 아까 내가, 아, 이 층이구나. 어, nice. Passive 아이템 하나 먹었죠? 저 보라색 머리끈은 나의 스태미너를, 체력을 깎으면서 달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좋은 거 먹었다. 아이템 빨 괜찮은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그런데 아우, 너무 어둡다. 기본적으로 방이 있어야 나는 이 그림자 복도는 기본적으로 방에 들어가야 안전함을 느끼는. 어허라. 열쇠인가? 열쇠네. 에이씨, 깎아. 그래, 이십 정도는 줄게. 열쇠가 더 중요하지 뭐. 아, 랜턴을 바꿔볼까요? 아, 랜턴 이게 더, 더 보기가 어려워요. 라이터로 켤게요. 체력, 체력 물약 좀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 저기 왜 빛이 저렇게. 내가 알고 있기로는 이 챕터에는 천리안도 나오기 때문에,
빛나는 사냥개님이 쫄지마요 모리건님.
아, 쫀 게 아니라, <laughs> 쫀, 쫀 게 아니고, 어, 여기 어디야? 막혔네. 빨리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뭐, 물론 이제 조심하면서. 없는, 없는 말을. 나이스! 곡옥 두 번째. 자, 곡옥 두 개 먹었어요. 두 개 먹었고, 자, 세 개만 더 먹으면, 아, 느낌이 안 좋아. 달리는 소리도 안 들렸어, 지금 방금.
느낌이 안 좋아. 불 좀 꺼줄래? 넵. 껐습니다. 아, 망했다, 씨. 이거 어떡하지? 천리안이 와요. 천리안이 오는데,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천리안이 오는데, 지금 내가 구슬도 없고 거울도 없기 때문에 천리안을 뿌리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천리안이 이 방으로 들어온다면 카메라를 켜고 카메라를 써서 죽어라 뛰어서 도망치겠습니다. 불을 켜야겠다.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빛나는 사냥개님이 콧속에 뭐가 있나요?
코 속엔 아무것도 없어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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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set, ready, three, two, one, go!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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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지고 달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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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소리가 안 들리는 곳까지 달려가지고 막혔, 아니야, 열렸다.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오예. 하... 탈출 성공. 그래도 천리안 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멀리 도망가는 걸로 합시다. 최대한 멀리.
빛나는 사냥개님이 와개 쫄렸다.
아, 조금 쫄았다.
빛나는 사냥개님이 너무 잘하니까 쓱.
아, 그럼요. 또 제가 그림자복도 하면 또 이천십구 년에 어? 이천십구 년 동안 약 오, 육십 회의 영상을 올리면서 그림자 복도만 오지게 했었죠. 아, 또 소리가 들려요. 들리는 것 같아요. 나만 들리나? 나만 들리는 건가?
저기 뭐 또 약이, 약이 있는데, 아. 어, 여기 뭐 이래? 야, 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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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 쫓아온다. 방법이 없어요. 지금 쟤한테서는 계속 도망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열쇠인데? 아, 체력 이십을 깎으면서 열쇠를 먹어야 되나?
양해님이 들려요.
그쵸, 들리죠? 나만 들리는 거 아니지? 야, 널 뛰어내려, 야, 뛰어내리면 죽을 것 같아. <gasps> 뭐야, 이게? 뛰어내리면 죽을 것 같은데? 뛰어내릴 수 있나? 저 거미 아니야? 거미? 거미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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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사하기! 조사하기가 있어! 조사하기, 여, 여기는 막힌 데라서, 아. 조사하기, 얍! 거울이다! 나이스 거울. 어, 나이스 열쇠. 일단 거울을 Q로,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를 Q로 해놓고. 아, 이 근처에 있나봐. 에? 아, 소리 질러서, <laughs> 소리 질러서 미안합니다. 예, 아, 저, 죄송.
빛나는 사냥개님이 에이케이.
아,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아, 놀랬죠? 아, 많이, 아, 많이 놀랬죠?
빛나는 사냥개님이 아.
아, 저도, 저도 놀랬습니다. 아,
빛나는 사냥개님이 재밌으면 됐어.
아, 저는 템 되게 많이 먹어놨는데, 아, 그냥 고곡, 고곡 소모해가지고 부활해봐, 해봐요. 어차피, 이게 내가 알고 있기로는 고곡을 소모를 하면 다음 챕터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어? 날파리가 생겼어? 아, 야, 야, 야! 어디서 날파리가 이렇게. 아, 너무 아깝다. 어? 저것도 문인가? 안 열려요. 아, 너무 아깝다. 아, 아까 그걸, 그때, 아까 그 라이터를, 아니, 후레쉬를 터트리고, 후레쉬를 터트리고 바로 거울로 바꿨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달려와가지고, 제가 미처 반응을 못했습니다. 후. 어? 여긴 아니, 어, 여긴 다른 방이네? 어, 다른 방으로 워프를 보내주네? 신기하다. 폭주.
음, 열쇠. 열쇠는 많아요. 열쇠 다섯 개나 있어요. 곡옥이 있는 방만 발견하면은, 다른 분들은 이거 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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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닌가? 아닌가? 아, 여기 맞네, 맞네. 에헤이. 에헤이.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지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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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아!
빛나는 사냥개님이 뭐하세요?
자, 다 함께 둘러 앉아. 오늘의 눈물은 자 내일의 힘으로 삼아요. 랄랄랄랄랄랄라.